안녕하세요, 라이아빠입니다. 멍멍! 지금 파타야에서 며칠째지? 삼 일에서 사 일째.
사일, 사일.
파타야에서 사 일째입니다. 오늘은 그 파타야의 야시장을 한번 가볼 텐데요.
어?
여기서는 어떤 일이 벌어질지 궁금합니다.
어?
여기서 우리 와이프랑 애기는 마사지를 받고요.
락스.
저는요 그, 그 뒷골목을 돌아다니면서 일하는 여자들이 저한테 말을 걸, 걸지 안 걸지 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아바.
그렇죠. 이런 곳에 왔으면 이런 것도 느껴보는 거죠. 왜? 문화가 다르기 때문에 아, 이런 문화를 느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파타야만에 있는 문화를 소개를 시켜주려고 하는데요. 아, 여기가 소이 세븐이네. 어저께 갔던데.
지난밤 라빠는 태국 현지인 여자친구를 만나고 왔다.
I think you're a very nice girl. Yeah. And I really had a great time at Soi seven Happiness Bar.
어.
Yeah, it was fun.
야, 내려가자.
소이 세븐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라이 잡아.
맥주 한 잔 마시기는 딱 좋은데 맥주 한 잔 마시러 갔다가 전 재산을 털릴 수도 있으니까요. 이곳에 오시려면 주머니에 딱 천 바트 정도만 가지고 오세요. 왜? 돈 다 털립니다. 제가 어저께 털렸거든요. I didn't know I was gonna coming to a walking street. I only brought one thousand baht today, but I spent almost of it. So I'm not sure if we can go to the Gogo bar because I don't have enough money right now. Let's go grab some coffee or something. 그러니까 딱 그 맥주 한 내가 한 네 잔 정도 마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천 바트 정도만 가지고 오세요. 안 그러면 다 털립니다.
이 당당한 호구는 뭐가 그렇게 좋다고 저렇게 자신감 있는 표정을 지면서 다니는지 잘 모르겠는데요. 여튼 파타야에 오시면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그건 바로
여러분들, 태국 여자 조심하세요.
저기 춤춰. 저기 오른쪽에 춤추잖아. 봤어?
뭐?
오른쪽에 춤추고 있잖아. 테이블 위로.
야, 춤추는 거 당연하지. 자, 여기는 형들도 춤추고요, 여자도 춤추고요. 일단 뭔가를 합니다. 조심해야 돼요. 미세먼지보다 심한 담배 연기. 와, 이 형은 진짜 키 크다.
엄청 커.
저 형
진짜 키 크다.
백팔십 대네. 저 형은 진짜 남자잖아. 와, 저런 형이랑은 같이 있고 싶지가 않아요. 키가 백팔십이에요.
네 어깨 나 어깨.
어, 백팔십인데 수술 안 해가지고 있다고요. 진짜라고요. 이런 형들이 진짜 많아요. 하지만 편견 없는 세상에서 살고 싶습니다. 뭐 이 여기에는 뭐 이런 사람들이 있으니까 당연한 거죠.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 이런 유흥가에 마사지가 있잖아. 근데 여기서 타이 마사지랑 그런 마사지를 받으면 그 여자들이 와가지고 막 스페셜 서비스 해주는 거야?
아니겠지.
야, 근데 왜 여기 그, 그 사람들이 복장 자체가 틀려?
아까 거기는 그럴 수 있어. 아까 거기는 바랑 마사지를 같이 하잖아.
야, 야, 우리가 여태까지 받았던 그 마사지 가게는 복장이 사람들이 그냥 사람이 입은 복장인데 저런 데는 여자가 그냥 다 벗고 있잖아. 어? 마사지 하다가 막 빨고 막 그런 거야?
아, 뭔 소리야.
야, 그럴 수도 있잖아. 궁금하잖아. 와, 씨. 여기 그럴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파타야에 나와 있고요. 자, 우리 와이프는 오늘 어, 나이트 바자 가가지고 그 야시장 가가지고요, 한번 둘러보고 어, 마사지를 받고요. 저는 그 시간 동안 유흥가를 탐험을 할 거예요. 허락 맡았습니다. 나 해도 돼?
아, 이거 여기 잘
야, 이게 왜냐, 궁금하잖아요 솔직히. 아, 저는 막 그런 그런 부류의 남자는 아닙니다. 하지만 이런 걸 경험을 하고 싶어요. 여러분들도 궁금하지 않아요? 마흔두 살의 유부남이요, 파타야 뒷거리를 걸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저도 많이 궁금합니다. 저도 생전 해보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번에 한번 해보려고요. 보세요, 저기는 러브 맨션이에요. 한국으로 따지면 러브 모텔이겠죠. 여기 뭐야? 여기 한번 가보자. 자, 일단 저희는 파타야 나이트 바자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이곳 야시장은 어떨지 너무 궁금한데요. 자, 한번 함께 보도록 할게요. 깔끔하네. 저희가 다녔던 치앙마이, 치앙라이 야시, 야시장과는 다르게 나름 깔끔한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요. 일단 불빛 자체가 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여기서 뭘 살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지금 눈에 보이는 건 티셔츠밖에 없어요. 아, 저도 티셔츠 정말 좋아하지만 사고 싶진 않네요. 자, 지금 여기는 저희가 그동안 접했던 그런 야시장과는 약간 다른 느낌인데요. 김나희, 느낌이 어때요?
약간 파리도 없고 날파리도 없어서.
날파리가 없어서 좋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치앙마이, 치앙라이는요, 야시장에 날파리가 너무 많아가지고 진짜 힘들거든요. 자, 파타야는 없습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나이트마켓은요, 치앙마이랑 치앙라이가 짱입니다. 이곳은 살 물건이 없어요. 진짜 살 물건이 생긴다고 하면 짝퉁짝 시장에서 봅시다.
오늘따라 이쁘게 생겼네.
뭔 소리야?
야시장에서 갑자기 핑크핑크한 곳으로 바뀌었습니다. 여기 뭐 하자는 거죠? 분명히 우린 야시장에 있었는데 여기는 핑크핑크해요. 야, 이따가 나 여기 혼자 오면 안 돼? 야, 이 여자가 나한테 말 걸면 나 뭐라고 해?
뭐, 뭐라고 해?
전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곳에 왔지만요. 자, 이곳 야시장은 말 그대로 겁내 불편한 시스템입니다. 모든 게 뚫려 있는 게 아니고요, 일자로만 돼 있어요. 일자로 갔다가 다시 돌아와야 됩니다. 지금부터 제가 여기 어떤 시스템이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요, 그냥 쭉 갑니다. 쭉 가다가 막혀 있으면 다시 도로 걸어 와야 되는 시스템. 그리고 여기서 파는 물건들은요, 치앙마이나 치앙라이에서 다 봤던 물건들이고요. 결과적으로는 짝두짝 시장에서 다 파는 물건들입니다. 그나마 이곳은요, 연결이 돼 있긴 한데요, 살 물건은 없어요. 살 물건이 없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물건은 딱 두 가지인데요. 여러분 잘 알고 있죠? 티셔츠랑요, 자석이에요. 그냥 한번 훑어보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분명히 태국에 여행에 올 그 기회가 많을 거예요. 나중에 혹시라도 이 파타야 야시장에 온다고 하면, 아, 이곳은 원래 이렇구나, 간접 체험을 미리 해본 다음에 직접 체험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게 어때?
네, 야시장에 볼 게 하나도 없.
혹시라도 파타야에 와서요, 야시장 구경한다고 하면 볼 거 하나도 없습니다. 짝뚝짝 시장 아니면 치앙마이 야시장을 구경했다고 하면 이곳은 굳이 올 필요가 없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여기는 진짜 볼 거 없습니다. 여러분, 태국은요, 오줌 싸려면 돈 내야 돼요. 그지 같죠? 그래서 저는 쇼핑몰 있죠? 쇼핑몰 가서 오줌 싸고 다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라이 아빠입니다.
아니, 이리야라고.
멍멍. 안녕하세요, 라이 아빠입니다. 이리야.
안녕하세요, 나이요 코라.